네, 안녕하세요. 중학교 삼 학년 과학 사 단원 예, 신경계에서 말초신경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중추신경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일단은 신경계라고 하는 것을요, 우리가 중추신경계와 아, 말초신경계를 우리가 어, 구분을 좀 해줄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중추신경계라고 하는 것은 뇌와 척수를 어, 구성하는 것이고, 얘네들은 이제 주로 연합뉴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말초신경계라고 하는 것은 이제 중추신경계에서 이제 뻗어 나온 신경들인데, 얘네들은 주로 이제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이제 구분을 좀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초신경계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말초신경계를 또 두 가지로 우리가 범주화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말초신경계는요, 먼저 체성신경과 체성신경과 그 다음에 이제 자율신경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율신경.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두 개로 나누는 기준이 뭐냐? 두 개로 나누는 기준이 뭐냐? 어차피 이제 감각신경하고 운동신경으로 되어 있는데, 체성신경 같은 경우에는 어, 대뇌의, 대뇌의 작용을, 어, 대뇌의 어떤 관여를 어, 받는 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율신경 같은 경우에는 대뇌의, 대뇌의 관여가 없는 어, 그런 신경을 어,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체성신경은 우리가 이제 팔다리 움직이는 거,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생각하고 행동하는 거, 그런 거라면은, 이 자율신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이제 의지와 상관없이 우리가 이제 생각을 안 해도 알아서 이제, 알아서 이제 움직이는 거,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뭐 중학교 삼 학년 수준에서는 자율신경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게 되는데요. 자율신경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또 두 가지로 좀 나눠서 또 생각을 하게 돼요. <laughs> 두 가지로 나누는 게 맞네요. 그렇죠? 아, 자율신경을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누게 또 되게 되는데, 교감신경이라고 하는 것과요. 교감신경, 그리고 이제 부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이라고 하는 거 두 개로 우리가 좀 나눠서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교감신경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작용을 하느냐? 먼저 일단은 동공의 크기에 관여를 하게 되는데, 교감신경이 이제 뭔가 활발하게 어, 반응을 한다면은 동공의 크기가 이제 확대가 됩니다. 그쵸? 동공의 크기가 이제 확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교감신경이 반응을 하게 되면은요, 동공의 크기가 이제 축소가 된다. 요렇게 이제 대비되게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동공하면 누구 생각하라 그랬습니까? 이제 중간뇌가 이제 관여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중간뇌 쪽에서 이제 교감신경이 이제 그 작용을 하면은 동강이, 동공이 확대되는 거고, 부교감신경이 이제 작용을 하면은 동공이 이제 작아지는 거다. 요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의 어떤 기관에 들어가서 이제 서로 반대되는 작용을 하는 요런 두 가지 작용을 우리가 이제 또 뭐라고 부르게 되면은, 어, 얘네들은, 어, 길항작용을 한다. 이런 좀 어려운 말을 쓰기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서로 반대되는 작용을 한다. 하나의 기관에서 서로 반대되는 작용을 한다 해서 우리가 이제 길항작용을 한다. 이렇게 좀 표현을 하게 됩니다.
동공의 크기뿐만이 아니라 심장에 가서도 이제 작용을 하는데 심장 박동에 관여를 합니다. 심장 박동. 요거는 이제 또 연수하고 또 관련이 있는 거였죠. 그래서 심장 박동을 어떻게 하느냐? 심장 박동을요, 교감신경이 작용하면은 촉진하게 되고요. 부교감신경이 작용하게 되면은 이제 억제를 하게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이제 호흡 운동에도 관여를 해요. 호흡 운동. 호흡 운동에 가면은요, 교감신경이 작용하면 역시나 이제 촉진을 하게 되는 것이고, 부교감신경이 작용하게 되면은 호흡 운동이 억제가 됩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소화 운동이 되게 되는데요. 소화 운동이 되겠는데요. 교감신경이 작용을 하게 되면은 교, 어, 소화 운동이 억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교감신경이 작용이 되면은 소화 운동이 촉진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완전히 이제 그 반대되는 어떤 작용을 하게 되죠. 요게 이제 자율신경의 역할인데 좀 암기를 좀 해주셔야 될 파트입니다. 그래서 요거 관련된 문제가 하나가 딱 나오면은 어, 그냥 딱 완전히 대비되니까 잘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교감신경은 느낌적으로 어떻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은 사람이 이제 좀 긴장하거나 아니면은 좀 이제 위험에 처했을 때 그때 주로 이제 반응하는 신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호랑이를 뭐 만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호랑이를, 그렇죠? 어, 호랑이를 만났어. 그러면 이제 어, 싸워요? 어, 뭐 싸울 수도 있지만 도망가야죠, 그렇죠? 뭔가 이제 되게 위급한 상황이잖아요. 호랑이 만나면은, 그렇죠? 그러면 이제 동공이 커지는 거예요. 아니 이놈의 호랑이. 어, 그 다음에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는 거야. 어이, 호랑이 있네. 어, 그 다음에 호흡도 빨라지는 거야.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때 뭐 소화가 되겠어요? 그때 호랑이 만났는데 어, 호랑이 뭐 먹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안 돼, 안 돼. 오케이? 어, 소화는 안 되면서 뭔가 이제 전투 준비를 한다. 어, 싸울 준비를 한다. 또는 이제 도망갈 준비를 한다. 요렇게 좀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도망갔다고 하자. 싸워서 솔직히 이기기 힘드니까. 그래서 이제 도망가세요. 도망가가지고 이제 그 호랑이를 이제 그 좀 뭐 뭐라 못 따라오게 따돌렸어. 따돌렸어. 그래갖고 이제 아이고 아이고 다행이다. 아이고 다행이다. 아이고 호랑이에서 이제 탈출했네. 그러면은 이제 교감 부교감 신경이 이제 그 반응을 하면서 다시 이제 동공이 이제 작아지는 거야. 아우 릴렉스 되는 거야. 릴렉스. 어 다행이다. 그다음 심장도 다시 이제 차분해지는 거야. 심장 박동도. 그다음에 이제 호흡도 이제 또 릴렉스 차분해지는 거고요. 소화도 이제 좀 이제 잘 되는 거야. 몸속에서. 다른 데가 이제 좀 차분해지니까 안에 이제 내장 기관에 이제 소화도 이제 잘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교감신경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긴급한 상황을 여러분들 경험에 맞춰서 좀 하나 생각해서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부교감신경은 이제 휴식할 때, 어, 릴렉스 할 때, 차분할 때 그런 상황하고 연관 지어서 기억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여기 파트는요. 예, 그래서 이제 신경계, 중추신경계, 우리가 말초신경계 다 배웠는데 범주화를 잘 하셔야 돼요. 일단 신경계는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좀 나누시고요. 그 다음에 말초신경계는 다시, 말초신경계는 다시 체성신경과 자율신경으로 나누는데, 요게 이게 책에 없을 수 있는데 없으면 적어두세요.
일단은 체성신경은 우리가 이제 대뇌의 관여를 받는 거고, 자율신경은 대뇌의 관여를 받나, 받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다른 뇌의 관여를 받는 거예요. 아까 밑에서 우리가 뇌 밑에 쪽에 있던 거, 대뇌 밑에 있던 것들. 그래서 이제 어, 자율신경은 크게 또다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나누게 되는데, 교감신경은 뭔가 이제 긴급한 상황일 때, 부교감신경은 뭔가 어, 차분한 상황일 때 어, 작용을 한다. 그리고 하나의 기관에서 서로 반대되는 작용을 하는 걸 우리는 어, 길항작용이라고 부른다라는 것까지 좀 기억을 해주시면은 어, 좋겠습니다. 네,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